그러니까 연애할 때 엄마나 아빠가 된다고 생각해줘야 돼요. 이 애새끼들 맨날 돈 없다고 찡찡거리는 거 케어해줘야 돼요. 안녕하세요, 공달입니다. 자, 인스타그램 디엠으로 이런 메시지가 하나 왔더라고요. 오빠, 내가 지금 어떤 썸남을 만나고 있는데 자꾸 얘가 밤에 출근하고 왠지 느낌이 선수하는 애인 것 같아. 내가 계속 이 만남을 유지해도 되는 걸까? 이런 메시지가 왔는데요. 자, 어디 볼까요? 일단 저는 연애 유튜버들을 되게 싫어합니다. 무슨 맨날 뭐 썸녀랑 밀당하는 법, 카톡은 삼 분 뒤에 확인하고 답장은 이 분 뒤에 해라, 밤 열한 시에 연락해라. 찐따들 상대로 자꾸 이런 병신 같은 것만 전파하다 보니까 요새 밤 열한 시에 자니? 뭐 이런 카톡 보내는 게 거의 뭐 국룰이 된 것 같아요. 요새 열한 시 되면 카톡이 잘 안 가요. 막 트래픽 걸리는 것 같아. 암튼 다시 이제 본론으로 가서 선수 혹은 아가씨와의 연애, 일단 그 전에 연애에 대해서 그 근본부터 한번 볼 필요가 있어요. 연애의 근본에 대해서. 모든 인간관계의 기본은 give and take고요. 연애는 이 인간관계의 끝판왕입니다. 그럼 여러분들이 누굴 좋아할 때, 누굴 만나기 위해서 가장 먼저 갖춰야 될 게 뭐겠어요? 일단 자기 앞가림부터 잘하는 겁니다. 일단 저는 뭐 쥐뿔, 뭐 연애에 대해서 아는 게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이런 남자를 만나라, 이런 여자를 만나라, 이런 말보다 이런 부류만큼은 만나지 마라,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. 결론적으로 제 앞가림도 못하는 사람 만나지 마세요. 뭐 간단하게 말해서 변변한 직업이 없는 사람들, 부지런하게 일하는데 모아놓은 게 없는 사람들. 어? 부지런한데 왜? 부지런한데 돈이 없다는 거는 뭔가 개뻘짓을 했다거나 아니면 돈을 버는 방법을 모르는 사람들이에요. 혹은 그냥 변명일 수도 있고요. 부지런한 척, 열심히 사는 척. 우리나라 보통 이십 대 평균 임금이 이백오십삼만 원 정도 하는데 내가 여기에 미치지 못한다 그러면 누굴 좋아할 때도 아니고 내가 연애를 할 때도 아닙니다. 내가 누굴 좋아할 때가 아니라 내가 날 제일 좋아해서 내가 정말 미친 듯이 살아야 될 그런 시기예요. 뭐 변변찮은 직업도 없어. 그렇다고 뭐 집이 잘 사는 것도 아니야. 내가 뭐 좋은 대학도 못 나왔어. 그래서 내가 지금 백화점에서 뭐 신발 파는 일을 해요. 아무나 가서 아무나 대처할 수 있는 그런 일입니다. 한 달에 뭐 세금 빼고 한 백팔십만 원 받는다고 쳐봐요. 한 달 내 수입이 백팔십만 원인데 막 누가 갑자기 좋아지고 있어. 그냥 지나가다 어떤 여자를 봤는데 내 이상형이야. 내가 얘를 너무 꼬시고 싶어. 당연히 사람인 이상 이런 마음이 들겠죠. 막 연애 유튜버들 강의 보면서 밤 열한 시에 카톡 보내고 꼬시려고 별의별 지랄 다 해요. 뭐 밖에서 만나서 한 번 볼 때마다 몇만 원씩 쓰고 선물 사주고, 초기 땐 다 얼마나 애써요 이렇게. 뭐 그렇게 해서 본격적으로 사귀게 된 거예요. 뭐 앞이 너무 뻔히 보이는 그런 이야기 아닙니까? 존나 올인해서 그냥 가진 돈 다 써가지고 연애 초기에 그렇게 막 환심 살라고 막 그렇게 애써가지고 꼬신 다음에 이제 돈 떨어지면은 이 남자 태도가 어떻게 변할까요? 일주일에 세 번 만나던 거 이제 한 번 만나고 점점 만남 횟수가 줄겠죠. 자기 이제 존심 때문에 절대 돈 없다는 말 안 합니다. 잔고는 바닥나니까 데이트할 때 횟수를 줄이고 더치페이 압박 주기 시작하고 점점 태도가 변하겠죠. 근데 여기서 여자는 이제 이렇게 생각해요. 아, 역시 남자는 처음에만 잘해주고 얘도 점점 변하고 있구나, 이런 학습을 하게 되는 겁니다. 근데 뭐 당연히 변하죠. 왜? 제 앞가림도 못해서 돈도 없는 애가 어떻게든 연애 초기에 올인했다가 한계에 부딪히니까 변하는 거죠 당연히. 일단 꼬시긴 했는데 이제 유지비가 없는 거야. 그렇게 한 반년 만나고 헤어지면은 이제 여자는 아, 이래서 돈 없는 찌질이 만나면 안 돼, 이런 학습을 하게 되고, 남자는 시간만 버리고 내 통장 잔고만 거들라고 서로에게 이런 안 좋은 영향만 끼치게 되는 연애가 되는 거죠. 그래서 모든 연애, 사랑은 책임감이랑 계획이 필요하고, 그러기 위해서 최소한의 기본은 본인이 본인 앞가림 정도는 할 줄 알아야 된다, 이 말입니다. 근데 꼭 존나 이런 쓰레기들이 있습니다. 자기 힘드니까 기대기 위해서 연애하려고 하는 사람들, 경제적으로 힘들 때 기대기 위해서 연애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하, 나 이번에 우리 엄마 때문에 빚이 이천만 원 정도 생겼어. 네가 내 옆에서 힘 좀 주면 안 돼? 내 옆에 네가 있으면 내가 힘이 날 것 같아. 이런 미친 소리 하는 애들 있죠. 힘든 거는 나누는 게 아니에요. 내가 혼자 견디는 거지. 진짜 이거는 이기적인 개쓰레기들이에요. 연애라는 핑계로 누군가한테 막 경제적으로 기대려고 하는 애들, 아니면 자기 힘든 거 애새끼처럼 찡찡거리면서 티내려고 하는 애들, 그 만날 수 있겠습니까? 근데 화류계 친구들이 이런 부분이 좀 심해요. 근데 내가 뭐 선수 만나가지고 이 애를 계속 케어해줄 수 있겠냐고. 그러니까 만약에 당신이 선수나 아가씨랑 연애하고 싶어. 근데 당신 얼굴이 뭐 차은우나 뭐 손나은처럼 존재할 존재가 아니야. 그러면 뭔가 얘한테 투자를 해야겠죠? 그러니까 연애할 때 엄마나 아빠가 된다고 생각해줘야 돼요. 이 애새끼도 맨날 돈 없다고 찡찡거리는 거 케어해줘야 돼요. 밥 먹여야 되고, 뭐 춥다 그러면 따뜻한 패딩 사줘야 되고, 여름에 옷 없다 그러면 또 여름 옷도 사줘야 되고, 이렇게 그냥 애새끼 한 명 계속 키워야 돼요. 이게 감당 가능하면 뭐 그런 어떤 조건을 가진 사람이겠죠. 근데 나한테 그런 조건이 없다. 그럼 저는 그냥 뜯어 말리고 싶습니다. 아니다, 그냥 한번 만나봐요. 그냥 만나봐서 좀 상처도 받아보고 젊어서 멘탈 좀 털려보고 그래야지 정신 차려요. 그때 내 무능력함 원망하고 울고 그러면서 뭐 성장할 수 있겠죠. 그래, 뭐 사랑 연애도 조건이 돼야 하는구나. 어떤 기본적인 내 경제력이 있어야지 내 앞가림 정도 할 수 있어야지 하는구나. 이런 긍정적인 마인드를 심어줄 수가 있는 그런 부분도 있어요. 뭐 네가 뭔데 이런 말 하냐. 제가 애새끼처럼 찡찡거리기도 해봤고 다 해보고 말씀드리는 겁니다. 아무튼 결론은 연애는 인간관계의 끝판왕이고, 내 평균 소득이 뭐 이백오십만 원 이하고 딱히 내가 무슨 재능이 없다 그러면 좀 찌질하게 막 사랑 타령 하지 말고, 뭐 사랑하고 싶다, 뭐 연애하고 싶다 그러지 말고 그냥 가서 그냥 일부터 해요. 일부터 투잡 뛰어. 내 앞가림도 못하는데 누구 좋아해서 연애하고 싶다, 이거는 순서가 틀린 겁니다. 순서가 먼저 본인부터 사랑하고 가꾼 다음에 사랑 타령은 그 다음에 해도 늦지 않습니다. 만약에 뭐 선수나 아가씨 혹은 약간 좀 모자란 친구를 만나고 싶어, 얘가 너무 좋아, 그러면 애인이 아니라 그냥 얘의 엄마, 아빠가 돼주면 돼요. 아마 인생 현타가 진하게 올 거야. 그리고 이제 정신 차리는 겁니다. 그러니까 뭐 개뿔 능력도 없는데 제발 막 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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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애 타령 좀 하지 마.